서울의 새 부동산 법칙, 이제는 작아야 산다. 서울 부동산 시장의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. 예전엔 넓은 평수가 부의 상징이었지만 지금은 작더라도 똘똘한 한 채가 새로운 기준이 됐습니다. 최근 송파 헬리오시티 오십구 제곱미터가 이십칠억 원, 잠실 리센츠 오십구 제곱미터는 삼십억 원에 거래됐습니다. 불과 십팔 평 남짓한 아파트 한 채가 평당 일억 원을 넘어선 겁니다. 이제 평당 억소리 나는 거래가 더 이상 강남 한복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청담, 개포, 삼성은 물론 강동 둔촌과 고덕까지 작은 아파트들의 몸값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. 왜일까요? 정부의 대출 규제 강화 때문입니다. 최대 육억 원까지만 대출이 가능해지면서 큰 집은 꿈도 못 꾸는 수요자들이 입지 좋은 중소형 아파트로 몰리고 있는 겁니다. 그 결과 국민평형이라 불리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제 사치형 평수가 되었고, 새로운 기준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, 즉 이십 평형대 초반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. 실수요자들의 현실적 선택이 시장의 흐름을 바꾼 겁니다. 국토교통부 통계에 따르면 올해 들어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 아파트 거래량은 전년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집값은 억 단위로 뛰지만 사람들의 선택은 점점 더 작고 단단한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이제 부동산 시장의 중심은 면적이 아니라 효율, 그리고 입지로 이동했습니다. 작지만 가치 있는 한 채, 그것이 지금 서울 부동산의 가장 뜨거운 키워드입니다.